얼룩아, 얼룩아, 뚜가, 응? 뚜가, 뚜가, 없네? 어디 갔어? 또 밥터에 가서 있나 보네. 밥터에 있나 보자. 누구야? 누구야? <laughs> 뚜기는 어디 갔어? 뚜기 어디 갔어? 뚜가, 어머, 밥터에 있네? 밥터에 있어. 어머, 세상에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어머, 세상에. 저녁 시간이냐? 어? 올라와. 올라와. 저녁 시간이야? 어? 물 갈아줘야 되겠네? 자, 밥 드세요. 밥 드세요. 끝났어. 밥 드세요. 아줌마 물 갈아줄게요. 똑같은 거야. 똑같은 거. 똑같은 거. 자, 얼른, 얼룩이 빨리 먹어. 이쪽으로 와. 얼룩아, 왜 안 먹어? 고구마 먹고 싶어? 내일 고구마 쪄올게. 아줌마 얘 물 갈아줄게. 얼른 먹어. 아줌마 물 가져올게. 빨리 먹어, 얼룩아. 응? 얼른, 얼른, 얼룩이 빨리 먹어. 내일 고구마 쪄다 줄게. 어? 아줌마 물 떠올게.